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바로 AI 시대에 왜 감성지능이 더 중요해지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AI가 우리 일자리를 막 위협한다, 이런 얘기는 많은데 여기서는 좀 다른 관점을 제시하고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 자료들이 일단 짚고 넘어가는 건, AI가 이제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사람의 역할을 대체하면서 확산되고 있다는 현실이죠. 이건 뭐 부인할 수 없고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좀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AI가 이렇게 똑똑해지는데 오히려 역설적이게도 감성지능, EI라고 하죠. 이게 뛰어난 사람들의 가치가 더 올라간다. 심지어 프리미엄이 붙을 거다. 뭐 이런 예측이 나오는 거예요.
야, 기술이 발전하는데 인간적인 능력의 가치가 더 올라간다. 정말 흥미로운데요. 그 이유를 자료에서는 AI의 어떤 근본적인 한계, 여기서 찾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AI가 아직 인간의 그 복잡한 감정 소통, 이걸 잘 못 따라온다는 거죠.
네, 정확합니다. 현재 AI 프로그램 수준으로는요. 우리가 이렇게 대화하면서 주고받는 그 미묘한 감정의 결들 있잖아요. 뭐 표정이나 말투에 숨겨진 그런 메시지들. 이걸 온전히 이해하고 또 그걸 모방하는 데는 아직 명확한 한계가 있다는 거죠.
아, 단순히 정보를 처리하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군요.
그렇죠. 공감하고 소통하고 이런 능력은 아직 AI가 정복하기는 좀 어려운 영역이다. 이런 분석입니다.
그냥 흉내내는 거랑 진짜로 이해하고 반응하는 건 다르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렇다면 자료에서 제시하는 것처럼 감정을 딱 읽고 또 그걸 잘 관리하는 능력. 그러니까 이 감성지능이 AI 시대에는 정말 우리 인간을 차별화하는 핵심 역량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바로 그 점입니다. 그게 아주 중요해요. 자료에 따르면요, 이 감정을 감지하고 관리하는 능력, 이게 AI가 쉽게 따라하기 힘든, 뭐랄까 인간 고유의 지능 영역으로 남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감성지능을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런 역할이나 직업은 기계로 대체될 위험에서 상대적으로 좀 안전할 수 있다. 이런 점을 시사하는 거죠.
이게 그냥 뭐 미래에 대한 전망 이런 수준이 아니라 실제 기업 현장의 인식이랑도 연결된다는 점이 저는 좀 놀라웠거든요. 보내주신 자료에 그 설문조사 결과가 있었잖아요.
아, 네네. 그 경영진 설문조사요?
네. 경영진 4명 중에 거의 3명이 미래 직장에서는 감성지능이 필수 기술이다, 이렇게 꼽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있으면 좋은 능력, 이 정도가 아니라 이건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본다는 거잖아요.
네, 그 수치가 상당히 의미심장하죠. 그만큼 현장에서 체감하고 있다는 뜻이고요. 경영진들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도 자료에서 분석을 해놨는데요.
와, 이유가 뭔가요?
뭐 당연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일상적이고 반복적인 업무는 AI가 자동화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팀워크라든지 리더십 아니면 뭐 갈등 해결, 고객 응대 같은 거요.
이런 건 굉장히 고도의 감성적인 기술이 필요한 활동인데 여기에 효과적인 AI를 만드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아하, 자동화가 막 진행되는데 오히려 그래서 인간의 감성 능력이 더 부각된다.
네, 그런 셈입니다. 자동화의 물결이 오히려 인간 고유의 영역을 더 중요하게 만드는 거죠.
결국 AI가 잘하는 분석이나 뭐 반복 작업 같은 거는 AI한테 맡기고 우리 인간은 공감, 소통, 협업 같은 우리만의 강점, 여기에 더 집중해야 한다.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겠군요.
네, 맞습니다.
이 지점에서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이 청취자분들께도 시사하는 바가 클 것 같아요.
앞으로 내 경력이나 뭐 기술 습득 방향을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네, 정말 그렇습니다. AI가 점점 더 많은 분석적이고 반복적인 업무를 가져갈 미래를 생각해보면요. 청취자분들께서도 각자의 강점인 감성지능, 이걸 어떻게 더 발전시킬까? 또 이걸 어떻게 활용해서 AI 시대에 정말 대체 불가능한 나만의 가치를 만들까? 이걸 고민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어쩌면 AI 시대는 이 기술 자체보다도 인간다움을 우리가 어떻게 다시 정의하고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AI와 함께 살아가면서 우리 고유의 감성지능을 어떻게 잘 가꾸고 꽃피울 수 있을지 이게 앞으로 우리가 마주할 중요한 질문이 아닐까 싶네요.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